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오늘 또 지리산 화엄사 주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인데, 보제루에는 전면과 후면 양쪽에 다 주련이 있어서 오늘은 다른 면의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보제루에 적혀 있는 주련은 앞면이나 뒷면이나 전부가 다 얌전한 전서로 어, 쓰여져 있습니다. 이 여섯 장의 주련 글씨도 뭐 말할 수 없이 명필 중에 명필입니다. 아, 신앙의 마음으로 열심히 또박또박 썼는 때문에 이런 좋은 글이 나왔지 싶습니다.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가릉빈가 미묘음. 에, 가릉빈가란 말은 불경에 나오는 상상의 새입니다. 아마 그 시절에는 있었지 모르지만은 지금은 지구상에 에, 가릉빈가라 하는 에, 그런 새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릉빈가의 아름답고 미묘한 소리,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 줄은요, 구지라 등 묘음성이라. 예, 구지라 하는 것도 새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구지라는 예, 검은색 두견새와 비슷한 그런 새인데, 이 새는 지금도 인도 지방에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지라 등의 묘한 음성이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에, 다음은요, 종종 범음 개 구족이라. 종종은 여러 가지 종류라는 뜻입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 종류의 구족이라 그러는 거는 모두가 만족된다, 다 갖추어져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범음을 모두 갖추어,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은요, 수기심락위설법이라. 수는 따른단 말이고 심락이란 마음이 즐겁다는 뜻입니다. 에, 그래서 설법이란 말은 그대로 설법이고, 설법을 하는데 새소리도 아름답고 종소리도 아름다우니 즐거운 마음으로 설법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즐거운 마음 따라 설법을 하시네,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 다음 또 읽어봅니다. 팔만 사천 제법문이라. 마 이거는 그대로 팔만 사천의 모든 법문, 즉 많은 법문을 뜻합니다. 제불 이차 도중생이라.
에, 제불이란 말은 많은 부처님이, 이차란 말은 이것으로 인해서 이런 뜻인데, 이게 뭐냐 하면은 팔만 사천 법문을 뜻합니다. 그래서 도중생이라, 중생을 제도하신다. 그래 하니 모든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이 법문을 설해서 중생을 제도하시네. 예, 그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은요, 어, 피역 기차별, 차별법이라 하는데, 피역이란 말은 저 사람 역시 하니까, 아, 여기서는 저 사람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나라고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 또한 그와 같은 법으로, 그런 말입니다. 에, 끝에 줄은요, 에, 수세소이 이화도라. 에, 수세란 말은 에, 세상 이치를 따른다. 에, 수는 따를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끝에 화도는요, 에, 제도를 한다 이 말입니다. 에, 제도를 해서 화한다. 그러니까 아, 중생을 제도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세간에 마땅한 이치에 따라 교화 제도하리라. 에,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러면은 여덟 장의 에, 주련 게송을 전부 어, 달아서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가루빙가의 아름답고 미묘한 소리, 구지라 등의 묘한 음성, 여러 가지 범음을 모두 갖추어 그 마음에 따라 설법하시네. 팔만 사천의 모든 법문으로, 법, 법문으로 모든 부처님께서 이처럼 중생 제도하시네. 나 또한 그와 같은 법으로 세간에 마땅한 이치에 따라 중생 교화 제도하리라. 예, 그런 말입니다. 예, 그래서 예, 보제루의 주련 예, 설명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